막힐 때 잠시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. 산소 공급해 주는 거. 그거를 한번 써보려고 그래요. 써봐서 괜찮으면은, 음, 의사분한테, 선생님한테 좀 처방전 좀 써달라고 해가지고 <coughs> 해봐야죠. 그렇게 방법을 빨리 만들어야지. 참 힘든 항암을 지금 이 앞전과 요번에 계속 지금 쉽지 않은 지금 항암 과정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. 몸뚱아리 뭐 <coughs> 좀 쉬었다가 몸, 몸살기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조금씩 나아지고 음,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이 기침 유발 숨막힘이, 기침을 하게 되면 이제 숨이 막혀지는데, 왜 집에서 동영상을 찍을 때는 유독이, 유독이 더 그러느냐. 아까도 나가서 <clears throat> 어제도, 어제는 우리 조 목사님 보고 이야기하고 뭐 좀 도와드리고 같이 밥 먹고, 오늘도 저기 김 목사님 옆에로 가서 얘기하고, 그런 때는 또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, <coughs> 하여튼 <clears throat> 수많은 번민과 갈등과 또 딜레마에 빠지는 지금 시간들을 계속 겪고 시계 불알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. 시계 불알처럼 중심이, 내 중심이 어디였던지 많이 흔들려요, 정말.
근데 아까 음, 어느 가정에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 중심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 문제로 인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답답해 하더라고요. 내가 해줄 수 있는 말, 어른으로서 해줄 수 있는 말이 그 친구한테 매몰되지 말아라. 매몰되지 말아라. 내일의 결과로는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른다. 그렇지만 되든 안 되든 결과는 메이드돼 있다. 그러니까 매몰되지 말고 음, 긍정적으로 좋게 생각을 해라. 그 얘기를 해줬죠. 긍정적으로. 음. 다들 보면은 몸이 아프면 아픈 대로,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, 없으면 없는 대로 사람 살아가는 세상이 다 정말 거기서 거긴 듯 싶습니다. 거기서 거긴 듯 싶어. <clears throat> 호흡 정리. <clears throat> 오늘도 나의 성화 하나는 어느 목사님에게 갔네요. 그분이 갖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음, 가져가셔야죠. 드려야죠. 그렇습니다. 이제는 지금 올려져 있지는 않지만 영상들이 하루에도 내 생각의 고저 이랬다 저랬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는 부분들이 영상들이 다 있습니다. 있어요. 이때는 이러고 저때는 저러고 굉장히 갈팡질팡합니다. 내 자신 갈팡질팡한다고. 자, 음, 그 영상들에게는, 영상들에는 음, 이런 게 있어요. 지금 점점 이렇게 힘들어지는 과정에서, 과정에서 어떻게 이것을 지나가야 되는가. 분명히 이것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이었지만, 음, 갑자기 조금 센 파도가 먼저 와서 맞닥뜨리면 참 그게 당황스러운 거지요. 그러니까 요번에 이런 상황들은 생각보다 큰 파도가 와서 내가 숨이 막히는 거예요. 그 순간이. 숨이 정말로. 그렇지만 뭐, 음, 지나가리라, 지나가리라. 근데 이거는 호흡 부분하고 연관이 진짜 뭐 어디 칼로 베어서 찢어주고 뼈가 부러지고 그런 고통이라면은 그래도 그때 꼬매고 <laughs> 붙이고 참아내면은, 근데 이 호흡이라는 부분은 이거 참 이거 환장할 노릇이구만요. 그것도 왜 발작이 되는가 이런 이유도 잘 모르겠고 환장하는 겁니다. 그런 게. 음? 환장. 그렇지만 뭐 아까도 그 내 아랫사람에게 얘기해 줬듯이 지금 상황에 매몰되지 말아라. 매몰돼봤자 나아지는 일 없다. 네 자신만 더 비참해지고 더 나락으로 떨어진다. 그 얘기를 해주고 나 또한 각성을 했죠. 나도 똑같으니까요. 뭐 이 상황을 뭐 어떻게 헤쳐나가야지. 그렇습니다.
그 항암들 하면서 즐겁게 놀고 뛰노는 모습들 많이 올리곤 하긴 하는데, 참, 백조가 우아한 모습으로 위에는 떠 있지만 밑에서는 엄청나게 발질을 하잖아요. 겪어가면서 내 자신이 느끼는 거는 정말 겸손해야겠더라. 현실에 대해서, 내 병에 대해서 진짜 겸손해야겠더라. 겸손. 겸손해야 된다는 것은 마음가짐도 생활도 모든 게 겸손하게 좀 코를 또 좀 막고 있다 보면은, 그리고 입으로 막 하면은 좀 더 요 시기를 넘어가더라고요. 참 방법을, 방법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, 지금. 이러면 또 내가 했던 말 까먹는데, 그 세상은 참 바빠요. 사람들, 나이 먹은 분들도 바쁘고, 젊은 애들도 바쁘고, 바쁩니다. 그리고 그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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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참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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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돈 얘기가 꼭 끼어져 있고, 음? 돈에 대해서 청렴하고 근처에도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도 보면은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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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론은 그 얘기고. 아, 어지럽습니다. 내 쉴 곳은, 내 쉴 곳은 어디매. 정말 쉴 곳이 내 그림밖에 없네요. 정말. 내 그림 속, 내 달동네 속에서나 쉬지, 이 세상에서는 쉴 데가 없네요. 쉴 데가. 쉬려고 가보면은 복잡합니다. 복잡하고 다들 자기 일들 바쁩니다. 바쁘고 정신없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기침 많이 안 하고 하잖아요. 음? 기침 많이 안 하고 하잖아요. 많이 좋아진 거죠. 목소리 적고 나지막하게 천천히 물 한 잔씩. 입맛도 요즘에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도 먹습니다. 없는 건 없는 거고 넣을 건 넣어야지. 그래서 오늘은 칼국수에 밥 말아 먹고 지금 저녁밥으로는 김밥 두 줄과 맛있는 삼겹살을 먹었습니다. 음, 맛있네요. 김밥하고 삼겹살 구워서 먹으니까. 암 환자들 구워서 태워서 먹는 거. 그럼요. 거기 이제 뭐 양념, 양념갈비나 이런 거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고기를 좀 태워, 삼겹살 같은 경우 많이 태워서 먹잖아요. 나 안 좋죠. 그런 건 안 좋은데. 그런데 어떻게 안 먹고 삽니까? 그러니까 모든 게 보면은 과하지 않으면 돼. 알맞게. 알맞게, 알맞게. 인간관계도 그런 것 같고. 그러니까 느끼는 게, 느끼는 게 내가 앞으로 살아야 될 것이. 진짜 증오와 미움을 갖고 살한다, 하는, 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요, 저한테는.
내 자신이 상대방한테 굉장한 무거움을 주고 있다라는 걸 나는 알아야죠. 그러니까 그거를 <clears throat> 내 자신만 이기적으로 생각한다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밉고 그런 거죠. 미움만 생기죠. 미움만. 이런 얘기, <coughs> 이런 얘기를 내 정서나 내 지금 주위 상황들을 알고 듣고 하면은 참 재미나고 감동적인 일들인데, 이거를 아는 분이 한 분이 있을 거예요. 내가 이렇게 하고 이런 거를 다 알고 느끼고 입에서 입가에서 미소를 띄우면서 지금 그 사람, 그분이 보고 있다면은 이렇게 미소를 띄우면서 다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분. 자, 이제 쉬는 날이 이 앞전에 팔 일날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일주일 지났죠. 이제 남은 한 십이 일, 삼 일 정도 이제 쉬는 시간이 또 있어요. 이따가 또 맞으러 갑니다. 항암 십팔 차. 벌써 십팔 차예요. 일 년이 다 돼가는 거예요. 그래도 잘 버티고 잘하고 있습니다. 잘하고 있어요. 최선을 다해서 선방하고, 어, 하여튼 주위에 동네 여러분들, 음, 그 지지대가 저한테는 큰 의지도 되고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우, 청소를 빨리 해야 되는데 안 되네요. 그래서 조금씩 이제 내 그림을 하, 다시 좀 가져올 생각입니다. 저쪽 갤러리 일 층 커피숍 쪽에 있는 그림들을 근데 추운데 내가 돌봐주지도 못하는데 추운 데서 지들끼리 애들끼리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아파서 그럴 줄 몰랐지 내가. 미안해. 아빠가 맨날 옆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아빠가 맨날 이렇게 골골대가지고 그러는데 어떡해. 비좁아도 그냥 내 옆에 두고 한 번씩 꺼내보고 보수하고. 아, 그 전시 쪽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, 그것도 쉽지 않겠네요. 그래도 해놔야죠. 내가 못하면은 대타가, 나의 대타가 가서 할 수 있도록 전시 쪽을 위해서 그림 세팅은 해놔야죠. 하여튼 한 이십오, 육 차까지, 이십오, 육 차 항암까지 한번 내 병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는 시간을 갖고요. 그 이후부터는 그쪽에다 시간 할애를 하지 않을 겁니다. 그 정도 하면 어느 정도 이제 나온 거기 때문에 지탱을 하고 어느 정도 갈 수 있을 것이냐 안 될 것이냐, 이제 이것이 어느 정도는 내가 느낄 거예요. 의사도 여러분도 모르죠. 내 자신만이 아는 거야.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. 아, 이게 갈만하냐? 좀 가겠네. 안 되길 것 같은데? 이런 느낌이 딱 이번에 어느 정도 좀 왔어요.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. 쉽지는. 그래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조금 더 극단적에 버릴 건 버리고 항상 준비를 해놓고 어, 앞으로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짙어졌습니다. 이번에. <clears throat> 하여튼 여러분, 날씨가 또 좀 풀렸던데 조금은 또 추워진다고 그러네. 밖에 깡깡 얼어가지고 아주 살살살살 할아버지처럼, 할아버지지 나도 할아버지처럼 걷고 다닙니다. 하여튼 감기 걸리지 말고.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 나 못 보잖아. 못 만나잖아. 나한테 옮기려면 어떡해. 나 죽게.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들 하세요. 오늘 기침 별로 안 했다. 정말로. 다 성공했네요. I love you.